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갈라디아서 6장 1절로 5절에 있는 말씀은 각각 각자 자기의 짐을 질 것을 권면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1절에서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그래서 오늘 주시는 1절에서 바울은 어떤 사람이 범죄함이 드러나면 영적인 사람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를 바로잡아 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1절의 핵심적인 단어는 성령의 열매 가운데 하나인 온유라고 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온유한 심령으로 범죄하는 자를 바로잡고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성찰해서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이 범죄하면 우리가 온유한 마음으로 그를 바로잡아주고 또 자기를 살펴서 자기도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는 자세가 필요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야기가 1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2절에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러니까 여러분은 서로 짐을 지라, 남의 짐을 져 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주시는 로마서 8장 2절의 성령의 법과 같은 것이 되겠고, 이것은 내적인 법으로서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도록 이끌어주는 것이 바로 성령의 법 혹은 본문에 나오는 그리스도의 법이 되겠습니다.
이 법에 복종하는 것이 성령을 통하여 자신을 그리스도와 닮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모범을 보이면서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행하라고 가르치는 것이 오늘 주시는 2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 주시는 말씀에 성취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이 갈라디아서 5장 14절에 보게 되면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라고 하는 말씀과 같은 맥락이 오늘 주시는 말씀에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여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맥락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서로 짐을 져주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로마서 그 15장 1절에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말씀이 서로 남의 짐을 져주는 것이 되겠고, 더 나아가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4절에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라고 하는 말씀과도 같은 맥락의 말씀이 오늘 주시는 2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3절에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그래서 바울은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무엇이나 된 듯 생각하면 그는 자신을 속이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바울이 이런 말을 하게 된 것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처럼 고린도전서 4장 7절처럼 교만의 가장 나쁜 모습으로 빠지지 않도록 경고, 권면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가지고 오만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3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고린도후서 12장 11절에 보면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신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않다라고 하는 말씀과도 같은 맥락이 바로 되지 못한 자들, 그러나 그것은 바울에게 있어서는 겸손한 표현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4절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바울은 각기 자기를 성찰하면 자기의 자랑거리가 남에게는 자랑거리가 아님을 알게 될 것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4절을 살펴 좀 오해할 수 있는 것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 있다라고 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이 자랑거리는 나에게는 자랑거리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그것이 자랑거리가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 그래서 성령께서 모든 신자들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와 닮게 해 주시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러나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순간 그는 다시 육의 세력 속으로 빠져들게 되므로 우리가 누구와 비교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는 자니라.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결국은 우리에게 무엇인가 하나님이 주시는 자랑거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러나 그것은 나에게만 유효한 것이지 다른 사람에게는 자랑거리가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모든 신자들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해주시고, 그에 따라 모든 신자들은 자기가 지니게 된 성령의 열매를 두고 기뻐하고 또 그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자신을 다른 이들과 비교하는 순간에 그는 육의 세력 속으로 빠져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남에게 자랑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5절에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짐이라고 하는 포르티오는 2절에 나오는 짐과 다른 동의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2절에서는 바로스라고 하는 말로 짐을 져주라 하는 그 짐을 사용하고 있고, 5절에서는 포르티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절의 바로스는 곤궁이나 노고와 같이 사람에게 부담이 되는 그런 짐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러나 포르티온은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의미의 그런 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각각 자기 죄와 관련해서 자기가 지어야 할 짐은 자기가 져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그래서 오늘 주시는 5절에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다, 자기의 몫의 짐을 질 것이라는 그 짐과 2절에 서로 짐을 져주라고 하는 짐은 다르다. 2절은 바로스로서 곤궁이나 노고와 같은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5절의 짐은 어떤 하나님 앞에 각자가 져야 할 책임의 의미로서의 짐임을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율법인 사랑과 다른 사람의 짐을 져주는 사랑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된다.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남의 고난, 곤궁함, 노고의 짐을 져주는 삶을 살아갈 때 그 우리의 사랑을 따라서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서 단어를 놓고 보면 2절의 바로스와 5절의 포르티온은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것은 서로 연관되어져 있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의 짐인 바로스를 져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 심판의 때에 포르티온, 그 몫을 짐을 지게 될 것이다. 그때 짐은 사랑의 몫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갈라디아서 6장 1절로 5절에 있는 말씀은 우리가 성령 안에서 각자가 져야 할 그런 짐을 지고 살아가는 자, 그것은 사랑의 그 성령 안에서 사랑으로 바로서 남의 고난과 곤궁의 짐을 져줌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것에 대한 몫을 짐을 포르티온을 받는 자가 되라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정말 성령 안에서 사랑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가를 한 번쯤 성찰하시고, 우리가 사랑하는 자가 되어서 다른 이들의 바로스, 곤궁, 노고, 환난 이런 짐을 져줌으로 하나님 앞에서 포르티온 몫을 받는 짐을 지는 거룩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